오늘 한 부자가 있었는데 아마 형제간에 재산을 나누는 이러한 일들로 이렇게 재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랍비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권위가 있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법적인 구속력은 없어도 그 권위에 거의 복종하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나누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물어볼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러 가는 노정 속에서 탐심을 물리쳐라. 따랐습니다. 탐심을 물리쳐라. 이 탐심이라고 하는 건 골로새서 3장에 보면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 따랐습니다. 탐심은 곧 우상숭배입니다. 아멘. 그래서 탐심을 물리치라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가르쳐주면서 탐심을 가지고 우상숭배하는 이러한 일들은 이렇게 허무하다 그러면서 한 예를 들어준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 따랐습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제일 엄격히 다루십니다. 그래서 이걸 하느냐 않느냐 이것을 따라서 하나님 그의 생애를 좌우하는데 아주 엄격히 다루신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가 다시 한번 느낀 것이, 괜히 인생길 왔다가 허무하게 가지 말고 저도 우리 성도님도 하나님 앞에 신실히 살아야 되겠다 해서 이 말씀을 증거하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첫째 따랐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은, 탐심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위해서만 삽니다. 아멘. 여기 부자가 있는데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여러분이 농부가 풍성한 소출을 가지려면 저희 어렸을 때 어머님 아버님 동네 어르신들 이러는 거 보면 4시 반이면 벌써 일어나서 재포다 날르고, 또 지금쯤이면 이제는 불 놓아가지고 뚝방을 태우고, 또 조금 있으면 이제 모짜리를 한다고 그 논뚝을 바로 새로 만들고, 또 쟁기로 갈아서 모짜리를 만들고, 벽실을 갖다가 소독해 가지고 뜬 것은 다 갖다 버리고 앉아있는 이러한 일들은 이제는 잘 골라가지고 벽시를 뿌리고, 또 풀은 얼마나 잘 납니까? 풀도 막 쭉쭉 올라오는 풀을 다 제거하면서 피사리도 해주고, 그러면서 그 결실에 그 무더운 여름 삼복더위에도 그 미는 걸로다가 잡초를 제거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결실에 가서는 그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는데, 너무 창고가 많으니까 어디다 쌓을 곳이 없는데 내 창고를 헐고 다시 짓자 하는데, 여기에서는 따랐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내 영혼아 내가 편히 먹고 쉬자. 그러면서 이제 그 자기의 주권, 이 원어의 뜻에는 이게 12번 나와요. 나라고는 그 소유격이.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자기 위해서 사는지 몰라요. 오늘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고 하나님이 공기를 주시고 하나님이 환경을 만들어 주시지 않으면 이런 동산은 아무것도 아닌 건 자기가 생각지 않고 하나님의 모든 일들은 멀고 자기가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면서 자기만 생각하는 이러한 것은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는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뒤에서 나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동력을 만들어주는 건데, 그게 하나님이 아니고 다른 것이라면 그게 우상숭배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 버는 일들에 대해서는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면 그게 우상이 되는 거고, 어떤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정치 그 사람 만나야 또 내가 뭐를 한다 그렇게 하면 막 자다가라도 일어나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게 권력이 자기 우상이 되는 거고, 자녀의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막 불같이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때문에라면 뭐 도와주겠지 그리고 아무 힘이 없다면 여러분의 우상은 그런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정말 우상 숭배하고 탐심에 사로잡힌 자는 나만, 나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경에서 노아 시대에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시집가고 장가가는 이러한 일들로 막 이렇게 살아갔을 때, 롯의 시대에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면서 하나님은 안중에 없고 자기들이 성적인 만족의 모든 일들 때문에 남색하는 이러한 일들까지 갔을 때, 그 두 가지의 특징은 뭐냐면 거기에는 종말을 모르는 사람 따랐습니다.
노세 시대와 노아의 시대에는 인간적으로는 좋지만 종말은 알지 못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나만 나만 하고 여러분의 만족만 조금만 조금만 더 한다고는 이러한 욕심이 있다면 여러분 그걸 내려놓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구원을 받은 이러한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가치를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저도 우리 성도님도 허망한 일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제가 하늘생 글에도 썼지만 윤태호 작가라고는 웹툰 작가가 있습니다. 웹툰은 어떤 뜻이냐면 우리 어렸을 때는 만화방에 갔잖아요. 막 삼국지 읽고 막 시리즈로 나오는 만화책을 얼마나 많이 봤어요. 그런 건 이제 다 사라지고, 카카오톡 한참 스마트폰에 보면은 웹툰이라는 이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가면 그 만화방이 그 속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그게 웹툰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윤태호 작가라는 사람이 있는데 광주 사람이더라고 보니까요. 근데 그 작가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안 간 거예요. 미대를 가야 하는데 이제 못 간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동창회에서, 고등학교 동창회에서 자기가 이렇게 공문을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봤더니 어떤 친구가 그랬다는 거예요. 대학도 못 갔는데 무슨 동창회를 나온다고 그러고 무시를 당하니까, 그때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아유 내가 대학도 못 가니까 동창들도 나를 외면한 걸 보고 술 먹고 혹이나 또 인생 살아서 뭐하나 그렇게 하면서 아파트 옥상에 가서 어슬렁 어슬렁하고 돌아다닐 텐데, 그러지 않고 너희들이 나를 무시해? 그렇게 하면서 자기 가치관이 확실한 거예요. 내가 쟤들 군대 갔다 올 동안 웹툰의 정말 최고의 그 자리에 오르겠다. 그렇게 하면서 그가 결심을 해요. 그러면서 자기가 웹툰 작가로 나가겠다 해서 허영만 화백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허영만 화백 찾아가면 보통 10년, 전문 용어라고 그러는데 그 글에는 따까리 생활을 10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문화생활로 들어가가지고 그가 열심히 밤낮 없이 밥도 안 먹을 정도로 노력, 그러고 보니까 5년 만에 그 허영만 선생님의 그 그림의 솜씨를 배워 나와요. 그러면서 25살에 웹툰 작가가 되는데, 저 3개월 연재하니까 그림은 좋은데, 따랐습니다. 그림은 좋은데 스토리가 약합니다. 이런 평을, 혹평을 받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아이고 그림 그렸는데 무슨 또 여기다 이야기까지 더 삽입을 해야 된단 말이냐 하고 웬만한 사람은 좌절할 거예요. 그래? 그랬더니 대개 한 달에 이 사람들은 300, 400을 벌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놓고 자기가 먹을 수 있는 3, 40만 원만 그 알바 비슷하게 하고 그러면서 그 스토리 공부를 이렇게 아주 특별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그가 그 웹툰 작가로서 이렇게 하니까 강우석 또 김원석, 뭐 저는 미생 또 이끼, 이제 미생이라고는 마지막 회를 제가 그래서 인터넷에서 도대체 얼마나 재밌게 했으면 그럴까 그랬더니 뭐 장글리아 뭐 나오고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시간 가기 좋아요. 그러면서 그런 글을 탄탄하게 만들면서 웹툰 쪽에서는 아주 대부로 성장하더라고요. 보세요. 그 인간이 하나가 하나님의, 하나님은 아니지만 자기가 좌절할 거로 가느냐, 아니면 내가 가치 있는 이런 쪽으로 발전을 할 거냐, 자기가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각도 그러한 발전을 가져오는데 우리는 이미 이 땅의 모든 일들보다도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여러분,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사는데 집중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한 사람은 이 땅의 일들도 좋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분명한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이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나만 나만 하고 그 죄의 중심에는 자아 생각이 아주 강력하게 핵심적으로 붙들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벗어날 때 허무한 인생을 살지 않는 거예요. 저와 우리 성도님, 정말 이제 사순절이 가까우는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들에게 탐심을 물리쳐라, 우상숭배를 물리쳐라 하는 이러한 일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다윗처럼 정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환난 날의 모든 일들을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면서 여호와는 나의 반석, 요새, 피할 바위, 나의 하나님, 나의 방패, 나의 산성, 그렇게 하면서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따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시야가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랐습니다. 허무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그 부자보고 그러잖아요. 내 영혼을 오늘 찾으리니. 하나님이 불러 올리면 불러 올리는 거예요. 저의 친구 그 처남 되는 분이 47이래요. 갑자기 친구 집에 가서 야, 나 춥다 그러더니 조금 떠는 듯 하더니 그냥 죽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심장이 그냥 마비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버지가 생존해 계신데 이게 어쩐 일이냐 그렇게 하면서 그 아버지가 바로 또 암이 발생해가지고 지금 병원에 다니면서 4개월이면 이제는 당신 생명이 끝납니다. 그 진단을 받고 이게 인생길이냐 그렇게 하면서 아주 허무함을 느끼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이 말씀을 영감을 얻게 된 것도 1월 달에 우리 초상이 4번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세상에 목회하면서 또 이렇게 연줄 달아 줄초상이 4번 난 건 저도 처음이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것은 오늘 내 영혼을 부르리니 그러면 우리가 불려가는 거예요. 따랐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분명한 내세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느낀 건, 야, 인간 별거 아니다. 또 우리 박종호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갑자기 부정맥이 와가지고 수술을 하게 돼가지고 수술해서 이번 주에 못 오신다 이 소리를 듣고 참 제가 기도했는데 저보다도 얼마나 더 건강해요. 그러던 분이 갑자기 병원에서 수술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참 인간 별거 아니다는데, 여러분을 하나님이 와라 그렇게 하면 오해하고 가라 가라면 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무엇을 해도 그 하나님의 주권 아래, 여러분 보세요. 저는 세월호 빠졌을 때 그 지질학자들은 해양의 생태의 모든 일들은 이렇다면서 다큐멘터리를 보면 뭐 곧 내가 바닷속에 들어가서 걸어다닐 것 같이 생각되었던 것이 그 300명 아이들이 침몰되어질 때 이 국가에 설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고 발만 동동 굴르고 있던 것이 우리의 인간의 무력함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일부 예배는 또 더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 근데 다 마스크를 끼고 오셔서 제가 속으로 그거는 너무 한국이 많이 떠들으니까 말 좀 그만하라고 하는가 보다 그렇게 보여지더라고. <laughs> 여러분 따랐습니다. 인생의 주권은 큰 소리로 인생의 주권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믿습니까? 오직 모르면 어리석은 자요, 하나님이 없다는 자가 어리석은 자라고 시편 14편에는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어리석은 자요. 그렇게 할 때 얼마나 불행해요. 내 영혼을 오늘 찾으리니. 여러분이나 저나 장담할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아니하면 허무한 사람, 허무한 인생길이 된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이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따라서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아름다운 삶을 삽시다. 아멘. 세 번째로는 이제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 두 가지를 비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이제는 주님 앞에 섰을 때 과연 나는 무엇을 쌓고 무엇을 이렇게 이루었는지를 여러분이 생각해야 돼요. 입심 좋다고 말만 계속하는 이러한 일들이 아니라 신앙은 따랐습니다. 신앙은 실천입니다. 믿습니까? 보세요. 솔로몬, 세상에서 솔로몬만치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부귀영화를 누리니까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할 때 1000번제를 드려가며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옵니다 막 이렇게 하다가 자기가 부해지니까 1000명의 여자를 데려오고 또 여자들을 나중에는 계속 이런 신을 섬겨합니다. 그러니까 귀가 약해져가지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 여자들이 세운 모든 그 가져온 신들을 그 멸망의 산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산 자체를 막 우상 신전 세우고 거기에다 자기가 결국에는 그 머리를 숙이고 다 인생은 허무하다 그러면서 솔로몬의 인생은 그렇게 끝난 거예요. 다윗 보세요. 정말 다윗이 얼마나 비천한 데서 그를 끌어냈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만군의 여호와께서 정말 이런 모욕을 당하는 건 내가 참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에 보면은 그 골리앗 앞에 나가서 당당히 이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는 곳마다 함께 하셨다고 그를 증거하면서 나중에 정말 다윗 시대의 모든 시온의 모든 일들을 쫙 주변 나라까지 장악하고 조공을 받아들일 때 그가 10달란트면 그 여러분이 텔레비에 나오는 그 골든 바라고 이렇게 요만한 금괴를 이렇게 보여주죠. 그게 지금 약 하나에 6,500만 원. 그것을 계산해서 이제 학자들이 뽑아놓은 거 보면 6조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피 묻은 손으로는 성전을 건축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면서 모든 걸 다 준비하고 그의 생애를 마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름다운 성전이 지어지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면서 성경에도 지금 다윗 하면 지금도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다윗이 세웠던 그 영토의 확장과 그때의 부귀를 생각하면서 시오니즘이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우리 창대교회 성도님, 솔로몬의 인생을 택할 것이냐, 이 땅의 것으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다윗의 후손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된 인생을 살 것이냐 하는 건 우리가 선택사항인 거예요. 여러분, 허무한데 솔로몬처럼 끝나지 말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신실히 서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우리의 생애도 따랐습니다. 우리의 생애는 다윗 같은 생애를 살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창대교회 성도님은 허무한 데 굴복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탐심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 신실히 설 수 있는 전 성도로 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탐심 곧 우상숭배, 아버지 하나님 이것을 물리치게 도와주시고 허무한 데 굴복하지 않는 우리의 인생길이 되어지도록 도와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땅에는 아버지 하나님 전염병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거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신실하게 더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민족이 되어지도록 이 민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